사와디카! 안녕하세요. 니코니코 타이 이윤입니다. 오늘은 World Heritage City인 아유타야를 소개해 드릴게요. 제가 지난주에 아유타야에 다녀왔어요. 아유타야에 일일 투어를 하고 왔죠. 그랜드 펄 크루즈라는 배를 타고 이렇게 내려오면서 밥도 먹고 그런 일일 투어인데 한국 분들은 아직 잘 모르시는 투어 같아요. 왜냐면 이게 좀 영어로 진행되고 영어 가이드 분이 계셔서 그런가 한국 사람이 없었고 중국 사람, 일본 사람이 있었던 것 같고 거의 한 80, 90%가 서양인이었습니다. 그런데 좀 프로그램이 되게 괜찮게 잘 짜여진 것 같아서 소개를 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아유타야는 한 1600년대에서 1700년대까지 세계에서 가장 큰 도시 중에 하나였다고 하네요. 예전에는 그 아유타야가 가장 큰 도시였는데 1700년대 들어와서 그 미얀마 버마군에 의해서 이렇게 점령을 당하면서 왕국이 파괴가 되고 그때 이렇게 남아있던 그 유적과 그 유적지가 그대로 지금 아유타야 공원이 되어서 유네스코 세계유산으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태국에서 헤리티지 투어를 즐기시려는 분들께 소개해드리고 싶어서 아침 6시에 일어나서 7시까지 리버시티까지 가서 일단 버스를 탔습니다. 그리고 쭉 하루 종일 아유타야에서 이렇게 지내다가 방콕에 다시 도착하면 오후 한 4시쯤 됐어요. 아침 7시까지 리버시티 앞으로 가면 이렇게 버스들이 서 있어요. 그리고 아무래도 외국인 조인 투어다 보니까 이렇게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미리 구입해둔 그 티켓이 있으시면 이렇게 보시고 이름만 확인하신 다음에 이렇게 스티커를 이렇게 몸에다 붙이고 그리고 버스를 타게 돼요. 티켓은 니코니코 타이 <laughs> 잊지 마시고 미리 말씀드려요. 버스를 타고 이제 출발을 합니다. 7시 30분 출발인데 아무래도 보통 한 7시 10분 정도까지는 꼭 오셔야지 그 이름을 확인하고 버스를 타게 됩니다. 그리고 가이드분이 이렇게 인사도 해주시고 이렇게 버스 안에서 이제 막 이렇게 영어로 설명을 시작하세요. 그래서 버스를 타고 아유타야로 가는 길은 한 1시간 정도 걸리는 것 같아요. 그래서 가는 길에 이렇게 방콕에 대해서 이쪽에는 뭐가 있고 이쪽에는 뭐가 있고 이렇게 이렇게 설명을 해주십니다. 가다 보면 저는 제일 잘 들어왔던 게 짜뚜짝 시장이 있다. <laughs> 여기가 짜뚜짝 시장을 지나고 있습니다. 그게 제일 잘 들리더라고요. <laughs> 짜뚜짝 시장을 지나고 이제 아유타야로 가게 됩니다. 가는 동안 아무래도 이제 태국분의 영어 가이드이다 보니 잘 못 알아듣는 부분도 있는데 그거는 제가 이렇게 구글맵 보면서 이렇게 참고하면서 갔어요. 방파인 여름궁전은 왕족분들이 태국에 오셔서 이렇게 쉬어가는 여름 별궁이라고 하네요. 그래서 이렇게 되게 호화스럽게 지어져 있는데 라마 5세 시절에 지어졌고 이렇게 보시면 건축이 이렇게 유럽풍의 건축 양식이 있어요. 그런데 중국식 사원도 있고 유럽식도 있고 그리고 또 이렇게 태국식도 있고 여러 가지 종류의 이렇게 모습들을 보실 수가 있어요. 방파인 여름궁전으로 들어가기 전에는 항상 이렇게 복장에 신경을 쓰셔야 해요. 남자분들도 물론이고 여자분들도 물론이고 이렇게 무릎 반바지 조심하셔야 돼요. 이렇게 반바지 입고 오신 분들이 딱 들어오셔서 이 100바짜리를 다 사 입으셨어요. <laughs> 100바짜리를 사 입으시고, 그리고 여름궁전으로 들어갈 때 이렇게 티켓도 있습니다. 이게 다 포함되어 있는 거예요. 지금 되게 많이 <laughs> 덥네요, 덥네요. 와, 이거 태국 날씨 장난 아니야. <laughs> 여름 궁전에 일단 들어오시면 이렇게 가이드분하고 이렇게 첫 번째 장소에서 이제 간단하게 미팅을 하고 이제 들어가서 구경을 하게 되는데, 일단 처음에 이렇게 딱 보이는 이렇게 나무가 이렇게 있는 요 사원, 요 작은 사원은 이렇게 사람들이 와서 이것저것 질문도 하고 물어보기도 하고 이렇게 한다고 하네요. 그런데 이 사원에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무슨 점을 보듯이, 아니 소원을 빌듯이 이것저것 물어보는데, 이 사원에서는 중요한 게 그렇다고 하네요. 대답이 나는 모든 것을 알고 있지만 너희들은 다 알 필요가 없다. 이렇게 <laughs> 사람은 모르고 살아야 할 것도 많이 있단다. 이런 식으로 대답을 주신다고 하네요. 여름별궁으로 들어가셔서 사진도 찍으시고 이렇게 코끼리 모양의 조경도 보시고 <laughs> 사진을 많이 찍으세요. <laughs> 많이 덥네요. 땀 보이시죠? 여름별궁에서 다 이제 구경을 하시고 이렇게 다니시다 보면 이렇게 카트도 빌리실 수가 있어요. 이렇게 카트를 빌리셔서 타고 다니실 수도 있습니다. 걷기 너무 덥거나 너무 힘드시면 카트를 꼭 빌려서 타고 다니세요. 여름 별궁이 끝나고 나면 다시 버스를 타고 다시 이렇게 유적지로 향합니다. 유네스코 세계유산 어떤 곳인지 궁금하시잖아요. 아무래도 헤리티지 여행이니까 유적지를 많이 봐야 돼요. 첫 번째 우리가 딱 도착해서 들어갔더니 왓 마하탓이라는 곳인데, 여기 왓 마하탓은 가장 유명한 게 아무래도 이렇게 커다란 나무 밑에 커다란 이렇게 부처 얼굴 상이 이렇게 딱 있는 요 장면입니다. 여기서 가장 주의할 점은 아무래도 이제 사진을 찍을 때 앉아서 찍으셔야 돼요.
이렇게 부처님 머리보다 이렇게 서 있으면 안 된다고 해서 옆에서 이렇게 지키시는 분이 계속 이렇게 앉아서 찍으라고 sit down, sit down을 외치고 있습니다. 되게 모든 분들이 말을 잘 안 듣지만 어쨌든 앉아서 사진 찍으셔야 돼요. 그리고 이렇게 또 유적지를 돌아보시고 사진도 많이 찍으시고 이렇게 다니시면 됩니다. 그리고 또 다음 장소로 이동하게 되는데 다음 장소는 왓 프라시 산펫이라는 곳인데 여기가 아유타야에서 가장 큰 사원이라고 하네요. 그래서 둘러보는데 조금 시간이 걸리기도 해요. 이렇게 보시면 미얀마 버마군에 의해서 이렇게 목이 잘린 불상들이나 이런 것들이 많이 있어서 조금 이렇게 조금 마음이 좀 그렇긴 해요. 마음이 좀 이렇게 엄숙해진다고 해야 되나? 조금 마음이 이렇게 막 즐겁지만은 않은 것 같아요. 여기 왓 프라시 산펫을 보고 바로 옆에 몽콘 보핏 이렇게 사원이 또 하나 있어요. 이 몽콘 보핏으로 가시면 이렇게 여기도 이렇게 청동 불상이 가장 큰 불상이 이렇게 안치되어 있습니다. <laughs> 여기서도 사람들이 많이 이렇게 밖에 이렇게 금박지를 사서 이렇게 부처에게 붙여주고 이렇게 부처상이 점점 더 황금색으로 빛나도록 하면서 소원도 빌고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 사원에 들어갈 때는 꼭 신발을 벗고 들어가셔야 돼요. 아픈 기억이 있다면 <laughs> 신발 옛날에 한 20년 전에는 신발을 잃어버리신 분도 있다고 합니다. 지금은 괜찮아요. 옛날에 신발 잃어버리신 분이 이렇게 나이키 신발 <laughs> 신으신 분하고 저기 어디 명품 브랜드 신발하고 같이 벗고 들어가서 사원에 들어갔는데 들어갔다 나오니 명품 신발은 그대로 있고 나이키 신발만 없어졌다고 하네요. <laughs> 그런 분도 계세요. 제 주위에. 그리고 여기 들어갔다가 이렇게 나오셔서 간단하게 콜라나 음료수 같은 것도 여기서 사 드시면 되고요. 그리고 얼른 버스로 가주셔야 합니다. 늦지 않게 가주시고요. 그 가이드분이 항상 여기서 버스가 몇 시에 출발한다 이런 말을 하니까 그런 말씀을 잘 들으시고 버스 시간에 꼭 맞춰주세요. 조인 투어니까 민폐를 주면 안 되잖아요. 그리고 좀 얼굴이 빨개지고 땀이 막 흐르는 이 상황에서 <laughs> 제가 왜 장소를 여기를 택했는지 모르겠지만 <laughs> 마지막까지 설명을 드리자면 이제 이렇게 사원의 유적지들을 다 둘러보고 마지막으로는 그 청롬이라는 선착장에 가서 이렇게 배로 갈아타게 돼요. 크루즈로 갈아타게 되는데 그랜드 펄 크루즈가 원래는 저녁에 이렇게 짜오프라야강 그 리버시티 주변을 돌면서 리버 크루즈 디너? 뷔페? 디너 뷔페. <laughs> 선상 디너를 주관하고 있는 배이기도 한데 낮에는 이렇게 점심 뷔페도 드실 수 있다는 점이 좋네요. 배를 타고 이제 방콕으로 가게 됩니다. 출발할 때 일단 배를 타면 이렇게 넓게 아무데나 앉으실 수 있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아무데나 앉으시고 점심 식사도 뷔페로 되어 있기 때문에 마음껏 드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되게 신기한 건 제가 1층에 앉았는데 이렇게 앉아 있는데 바로 옆에 이렇게 물이 바로 옆에 이렇게 막 있어요. 그러니까 이 배가 내가 지금 반쯤 가라앉은 건가 싶을 정도로 그렇게 있습니다. 유람선 밖에서 이렇게 선상에서 이렇게 바라보는 이렇게 경치를 바라보다가 너무 더우면 다시 안으로 들어오셔서 에어컨 바람을 맞고 이렇게 쉬고 있다 보면 한 3시쯤 되면 애프터눈 티가 제공이 됩니다. 애프터눈 티는 이렇게 물은 물론이고 커피랑 차랑 쿠키가 준비되어 있어요. 마음껏 드시면 됩니다. 커피 2잔 드셔도 되고 쿠키도 한 4개, 5개 드셔도 됩니다. 먹으면서 휴식을 취하면서 이렇게 경치도 바라보면서 이렇게 방콕으로 진입하게 돼요. 이렇게 논타부리를 지나서 이렇게 방콕으로 진입을 하게 되는데 쭉 가다 보면 이렇게 라마 8세 다리도 지나게 되고 또 여러 다리들을 쭉쭉쭉쭉 지나서 아는 곳이 나오죠. 왼쪽엔 방콕 왕궁, 그리고 오른쪽에 왓 아룬, 새벽 사원도 보이게 되고 또 지나가다 보면 이렇게 꽃시장도 보이게 되고 이렇게 또 이렇게 방콕에 오니까 아는 것들이 많이 <laughs> 나와서 금방 알아보겠더라고요. 이렇게 아는 것들이 나오고 그리고 조금 더 가다 보면 이제 마지막 종착역인 리버시티로 또 가게 됩니다. 리버시티에서 우리가 내리게 될 텐데 그냥 정말 이렇게 헤리티지 여행이 이런 거구나. 정말 유적지도 둘러보면서 이렇게 막 즐거운 마음만이 아닌 조금 이렇게 엄숙한 마음도 갖게 되고 좀 그런 여행이었던 것 같아요. 태국에 오셔서 아무래도 좀 유흥이나 재밌고 신나고 이런 것만 즐기는 것도 좋지만 이렇게 하루 정도는 조금 이렇게 태국에 이런 모습도 있구나, 태국에 이런 동네도 있구나, 이런 것들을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이렇게 갈 때는 버스를 타고 내려올 때는 크루즈 타고 내려오니까 아무래도 육지에서 바라보는 이 새벽 사원의 풍경, 왕궁의 풍경 이런 것보다 또 이렇게 배에서 보는 이 풍경들도 굉장히 예쁘거든요. 그래서 아무래도 이렇게 배가 지나가면서 사진도 찍고 이렇게 비디오도 찍고 영상도 찍고 아무래도 배가 지나가면서 찍는 사진과 영상도 되게 예쁘거든요. 오늘은 제가 진짜 너무 더워가지고 이 아유타야 갔을 때도 너무 더웠거든요. 너무 이게 빡센 <laughs> 투어라고 할 수가 있는데 저한테는 이게 그 아유타야의 그 더웠던 그 힘들었던 그 여정을 다시 한번 실감하고자 이 더운 땡볕에서 제가 지금 이렇게 설명을 드렸는데 이 땀 줄줄에 막 이렇게 막 뜨거운 이 날씨, 아유타야가 이렇답니다. <laughs> 여러분 미리미리 모자 준비하시고 선크림 준비하시고 그리고 선글라스 준비할 거 다 준비하세요. 대신 그 민소매랑 그 반바지는 안 되는 거 잊지 마시고. 그러면 일일 투어 신청은 당연히 이 모든 <laughs> 예약은 니코니코 타이 웹사이트를 잊지 마세요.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 ขอบคุณค่ะ สวัสดีค่ะ.